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찰스입니다. 오늘은 패스 오브 엑자일2 공식 홈페이지에 한국 시간으로 12월 12일, 바로 내일이죠. 금요일 오전 9시에 트위치에서 진행되는 더 게임 어워즈 시상식을 시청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트위치 Drops 안내와 관련된 사항이 게시물로 올라왔습니다. 먼저 공개된 트위치 Drops 영상을 함께 시청하신 뒤 내용에 대해 공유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내용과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트위치 Drops에 관련된 영상을 보고 왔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번 Drops 아이템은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이펙트와 전투로 단련된 전쟁곰 형태 변환 이펙트입니다. 초록색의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주변으로 나비가 날아다니는 형상의 포탈 이펙트와 광포한 곰으로 보이는 전투용 곰 변화 이펙트가 확인이 되는데, 이전에 진행했던 트위치 Drops의 보상 이펙트가 구르기 이펙트였잖아요. 그때도 구르기 이펙트가 싱싱한 초록색의 야생이라는 느낌보다 제 개인적으로 독구름을 퍼뜨리고 <laughs> 다니는 모습 같다고 했는데, 사실 이번 포탈도 이런 야생이라는 느낌보다는 독으로 둘러싸인 포탈이라는 생각이 또 한 번 <laughs> 강하게 들긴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전투용 곰 변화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포탈이랑 다르게 단순히 시청만으로 받을 수 있는 이펙트가 아니에요. 더 게임 어워즈에 관련된 트위치 Drops를 활성화 중인 스트리머의 채널을 유료로 구독을 하거나 해당 스트리머에게 유료 선물을 지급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스트리머 지원 프로모션 이펙트이다 보니까 사실 이 곰 변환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받을 수 없는 이펙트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여기 가장 위에 패스 오브 엑자일2 더 게임 어워즈 트위치 Drops 안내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보면 한국 시간으로 2025년 12월 12일 금요일 오전 9시에 트위치에서 진행되는 더 게임 어워즈 시상식을 시청하시면 패스 오브 엑자일 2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이펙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더 게임 어워즈 시상식에 관련된 트위치 영상을 확인을 하게 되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꾸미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획득 방법에 대해서 아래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트위치 채널을 통해서 더 게임 어워즈 시상식 또는 이제 시상식에 관련된 영상을 송출 중인 스트리머들이 있을 거예요. 그 제목을 보면 drops라고 표시된 아무 영상이나 틀어놓고 나서 누적 시청시간 30분 동안만 켜놓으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직장에서 일을 하시거나 게임을 하더라도 그냥 화면만 30분 동안만 켜놔도 자동으로 트위치 인벤토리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인벤토리에 들어온 아이템을 확인하면 지금 받기 라는 그 클릭할 수 있는 팝업이 있어요. 그걸 클릭을 해서 수령을 하면 인게임에 접속 후 꾸미기 창에 들어가셔서 포탈 스킨 설정이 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되는 게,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시청만 하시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전투로 단련된 전쟁곰 형태 변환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선 설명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무료로 받을 수 없는 이펙트입니다. 쭉 내려가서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이펙트, 패스 오브 엑자일 계정과 트위치 계정을 연동한 후 12월 12일 금요일 오전 9시에 시작하는 더 게임 어워즈 방송을 시청하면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이펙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 이걸 꼭 보셔야 됩니다. 시작 시간이랑 종료 시간이 나와 있는데, 시작 시간이 2025년 12월 12일 금요일 오전 9시에 시작을 하고 종료되는 시간이 2025년 12월 12일, 그러니까 같은 날짜예요. 내일 오후 1시 30분에 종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일 오후 1시 30분까지다 보니까 딱 4시간 30분 동안만 진행되는 트위치 Drops 이벤트이다 보니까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출근하자마자 몰래 영상을 켜놓으시고 모니터 하단 구석에다가 인터넷 창을 몰래 옮겨놓고 보상 받는데 차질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물론 저 역시 출근해서 이 방법으로 Drops 아이템을 획득할 겁니다. <laughs> 네. 뭐 꿀팁이라고 하면 꿀팁이겠죠. 그냥 이쪽 하단에 그냥 조그맣게 그냥 보이게 인터넷 창을 닫으면 안 돼요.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요렇게 한 요만큼만 보이게 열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롭스 활성화 기간 내에 패스 오브 엑자일 스트리밍 진행 중인 채널에서 누적 시청시간 30분이 지나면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이펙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 뭐 길게 영상을 끝까지 틀어놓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30분만 딱 켜놓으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곰 변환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스트리머 지원 프로모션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전투로 단련된 전쟁곰 형태 변환 이펙트라고 되어 있는데, 커뮤니티 스트리머를 지원하기 위해 더 게임 어워즈 방송 진행 중에 더 게임 어워즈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있는 스트리머의 트위치 구독을 1회 구매하거나 그리고 또는 선물을 하면 전투로 단련된 전쟁곰 형태 변환 이펙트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보셔야 돼요. 유의사항. 이거 완전 새하얗게 샛노랗게 적어놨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트위치 서비스가 종료되어서 구독권의 구매 및 선물이 불가능합니다. 결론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트위치 서비스 자체가 되지 않다 보니까 구독권을 구매를 하던 뭐 스트리머에게 선물을 하던 결국은 받을 수가 없는 아이템입니다. 그러니까 괜히 이제 결제는 되더라고요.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결제는 되는데 하더라도 받을 수가 없다 보니까 절대 구독권을 구매하거나 선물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해외 트위치 계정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해외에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 트위치 구독 및 선물 방법이 안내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게임을 하는 유저들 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트위치 계정을 가지고 있거나 타국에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뭐 서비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한테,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계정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스트리머 지원 프로모션, 그러니까 곰 형태 변환 이펙트는 받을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밑에 보면 이제 Q&A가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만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패스 오브 엑자일 계정을 트위치 계정과 어떻게 연결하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표시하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패스 오브 엑자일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에 이제 계정 설정에 들어가야 됩니다. 거기 보면 연결 관리 페이지에서 트위치 섹션이 있는데 여기서 연결 버튼을 클릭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트위치에 들어간 다음에 연결 관리, 트위치 설정 페이지로 다시 이동이 되고 여기서 계정이 이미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 패스 오브 엑자일 계정이 현재 트위치 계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연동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보상은 어떻게 획득하나요? 라고 되어 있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누적 시청 시간을 달성을 했으면 이제 이벤트가 끝나기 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30분만 그냥 보고 나면 트위치 계정에서 drops 및 보상을 클릭한 다음에 인벤토리에 보면 이렇게 아이템이 하나가 이렇게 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포탈 이펙트죠. 그 밑에 이런 식으로 지금 받기 라고 클릭할 수 있는 팝업이 있습니다. 그 지금 받기를 클릭하면 실행이 되고, 이후에 인게임에 들어가셔가지고 꾸미기 창에 보면 이번에 받은 포탈 이펙트가 활성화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걸 이제 적용하셔가지고 설정하시면 되고, 밑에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외 계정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한 안내니까 넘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많은 분들이 보상을 획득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상을 수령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계정이 올바르게 연결되었는지 확인하고 여기에서 보상을 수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설명이 끝나면 이 여기를 제가 한번 클릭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 이 꾸미기 아이템들은 패스 오브 엑자일 1에서도 사용할 수 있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는 뭐 넘어가고 어차피 받지 못하는 이펙트고, 마지의 드루이드 포탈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패스 오브 엑자일 2에서만 즉시 사용이 가능하고, 다만 패스 오브 엑자일 1에서는 추후 적용될 예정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거를 클릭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트위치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거든요. 여기 보면 제가 받은 아이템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누적 시청 시간 30분만 지나면 여기 보이는 인벤토리, 여기 drops 및 보상에서 인벤토리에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받음이라고 해서 아이템이 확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받기 라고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V 표시로 확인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적 시청 시간 30분만 채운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이는 drops 및 보상으로 들어오셔서 인벤토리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받음에 남아있는 이 꾸미기 이펙트에 아래에 있는 지금 받기를 꼭 눌러야지만 적용됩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패스 오브 엑자일2 더 게임 어워즈 시상식 라이브 스트리밍 안내와 이벤트 기간 중 무료 포탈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 트위치 drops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참고로 이번 새로운 시즌은 바로 내일 모레죠. 12월 13일 토요일 오전 4시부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